하늘을 위로하는 정원의 모습을 보는 순간 진세훈은 눈이 돌아버립니다. 언제부터였어? 언제부터 좋아했냐고. 나랑 결혼하고 나서? 아니지, 그 전부터였지. 둘 다 뻔뻔하게 나 속이고 난 둘 다 용서 못해. 어차피 이제 너희 둘은 서류상 남매야. 그동안 우정과 사업도 모두 여기서 끝이야. 진태석 회장 때문에라도 너랑 내 관계는 지속 못해. 여기서 아버지 얘기가 왜 나와? 도대체 뭐가 더 있는 거냐고. 정작 세훈을 더 미치게 만드는 건 정원이었습니다. 하늘 앞에서만 웃어주고 위로하는 정원. 그때 옆에서 조용히 끼어드는 목소리. 차정원에게 놀아난 거 억울하지 않아요? 원래 여자들은 자기한테 목매는 사람한텐 절대 안 돌아봐요. 그래서 어쩌라고. 어차피 우린 서류상 부부고 손해볼 거 없잖아요. 이제 나랑 연애하자고요. 차정원이 보란 듯이 말이죠. 진세훈이 이 위험한 제안에 과연 뭐라고 대답할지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.